안녕하세요. 진보대형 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9년식 460 오토의 리타드 차량입니다. 프리마고요. 17톤 등록되어 있습니다. 차는 뭐 문제도 하나도 없고 타이어 상태는 한 80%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80% 정도. 네, 쭉 보시면 뒤쪽도 도색이 되어 있고요. 윙바디 내부를 보시면 뭐 바닥도 문제도 없고 차 상태는 특 A급입니다. 쭉 보시면 저희는 옆에 이거 도색을 할 때 바다를 치고 도색을 해서 남들보다 색깔이 잘 나와요. 그냥 매매상 상사 도색하는 그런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색깔은 잘 나오고요. 무사고 자기인증 라벨 있고요. 자, 이 차는 무시동 에어컨이 이쪽 달려 있고 리타드가 달려 있습니다. 뭐 냉온장고도 달려 있고요. 키로수는 58만입니다. 진보대형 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